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튀르키예 국빈 방문, 레젭 타입 에르도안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국과 튀르키예가 원자력 협력 엠오유에 서명했습니다. 협력 범위는 원자로 기술과 부지평가, 규제와 인허가, 원전 프로젝트 이행 등입니다. 양국은 관련 협력을 위해 공동 워킹그룹을 꾸리고 전문 인력의 상호 방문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튀르키예는 흑해 연안 시놉 지역에 대규모 원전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이번 엠오유 체결을 통해 튀르키예 시놉 제이 원전 사업에서 한국이 부지평가 등 초기 단계부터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이 확보됐습니다. 나아가 사업 수주까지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돼 있다는 평가입니다.
한국의 우수한 원전 기술과 안전 운영 역량이 튀르키예의 원전 개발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전뿐 아니라 방위산업 협력도 강화합니다. 공동언론 발표를 통해 이 대통령은 양국이 방산강국 도약을 위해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공동생산과 기술협력, 훈련 교류를 지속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튀르키예가 한국의 전차 케이투 흑표를 수입해 개발한 자국산 전차 알타이 전차 사업처럼 성공적인 협력 사례를 크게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 한국과 튀르키예는 이 밖에도 도로 건설 프로젝트를 공동 발굴하고 추진하기 위해 힘을 합치는 내용의 도로 인프라 협력 엠오유도 체결했습니다. 튀르키예 도로청이 발주할 대규모 도로 건설 사업에 우리 기업 진출이 늘어날 걸로 대통령실은 기대했습니다.